케이디 스튜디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케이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반복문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럼 반복문 설명을 위해서 간단한 변수부터 선언해 보겠습니다. 이 number라는 변수를 선언했고 이 number를 일씩 증가시키면서 계속 프린트, 콘솔창에 출력시켜 볼게요. num, 자, 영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프린트를 시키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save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 보다시피 콘솔창에 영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팔까지 계속 찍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드 매우 비효율적이란 걸 딱 봐도 알 수 있겠죠. 같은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C에서는 for문이라고 하는 반복문을 주어집니다. 이 for문은 계속해서 반복시킬 수 있는 문법인데 조건이 있어요. 자, int 여기다가 몇 번 반복시킬 건지 개수를 정해줘야 됩니다. 그걸 변수로 취급할 수가 있어요. 자, i 영부터 시작해서 세미콜론, 이 변수 i가 십까지 될 때까지 계속 반복시킵니다. 근데 영에서 십까지 반복되려면 계속 i를 증가시켜줘야겠죠. 그래서 i 플러스 플러스를 해줍니다. 그럼 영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돌 때마다 일씩 증가하게 되고 이 for문을 열 번 반복하면 i가 십이 될 테고 그럼 이 조건에 만족하지 않게 되기 때문에 이 for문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저희가 해야 될 일은 여기서 print i를 해주면 돼요. 그렇게 되면 i가 일씩 증가할 때마다 프린트해서 계속 계속 찍히겠죠. 자, 그랬더니 콘솔창에 또다시 같은 내용으로 영부터 구까지 잘 찍히고 있어요. 만약에 십까지 출력하고 싶다면 이 조건식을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죠. 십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거. 그런데 지금 i로 찍히고 있어요. 저희는 num이 찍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 num에다가 i를 대입한 준 뒤 num을 출력해주면은 똑같은 결과를 출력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for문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씩 증가시키기 쉽다. 그럼 이 i 플러스 플러스가 아니라 i 플러스 이 혹은 여기다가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두 개씩 건너뛰겠죠. 자, 실행시켜 보았더니 이런 식으로 i가 이씩 증가하고 이씩 증가된 i를 num에다 대입하고 그 num을 출력해 보았습니다. 이, 사, 육, 팔, 십 이씩 증가하고 있죠. 저희가 의도했던 대로 잘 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for문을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 저희가 i를 임시 변수로 선언했는데 이 i가 아니라 저희는 num으로 그냥 그 자체로 활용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i 대신 전부 다 num으로 바꾸고 이런 식으로 찍히게 되면 아까와 같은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겠죠. 콘솔창 보니까 아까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굳이 i라는 임시 변수 선언하지 않고 기존에 있던 변수를 활용해서 이런 식으로 for문을 돌릴 수도 있어요.
훨씬 더 간결하게 보일 수도 있죠. 경우에 따라서 임시 변수를 선언하거나 아니면 기존에 있던 변수를 활용하거나 어떤 식으로 하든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for문 문법을 보면 세 개의 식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각각의 식은 세미콜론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반드시 채워넣을 필요는 없어요. 뭐 이게 가장 이상적인 경우긴 한데 경우에 따라서 필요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방금 제가 지운 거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다시 써주면은 같은 반복문이 완성되는 거죠. 그리고 이 num 영 대입하는 부분, 초기값 주는 부분 없어도 됩니다. 저희가 이미 여기다가 초기값을 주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두 번째 빠져나가기 위한 조건문, 이것도 없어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다가 조건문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num이 십보다 같거나 클 경우에 그때 브레이크를 걸어주게 되면은 이 반복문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까와 동일한 for문이 되는 거죠. 결과를 보니까 아까처럼 영, 이, 사, 육, 팔 이라는 숫자가 잘 출력되고 있어요. 뭐 십이 출력 안 되었는데 이 경우엔 조건식을 조금 수정해주면 되겠죠. 은을 없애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십도 출력될 겁니다. 어쨌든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스위치의 케이스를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반복문 자체를 빠져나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반복문 탈출이라는 거죠. 첫 번째 반복문 혹은 뭐 스위치 조건문 탈출 정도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키워드는 주목해야 될 점은 첫 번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for문이 이중 for문일 경우도 있겠죠. 자, 이중 for문 안에 for문 안에 for문이 있을 경우 브레이크 만났다. 그럴 경우엔 모든 for문이 끝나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와 가장 가까이 있는 첫 번째 for문만 탈출되게 됩니다. 그럼 바깥에 있는 for문은 계속 돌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첫 번째 for문을 탈출시키는 키워드가 브레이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브레이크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또 다른 키워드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약간 수정을 할게요. 아래다 얘를 빼고 num 플러스 이를 위로 빼겠습니다. 그리고 일씩 증가시키게 만들게요. 그리고 이 증가와 프린트 사이에 새로운 조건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if num 퍼센트 이는 영. 이 식의 뜻은 num을 이로 나눴을 때 그 나머지가 영이냐를 묻고 있는 거죠. 그걸 만족하게 되면 continue라는 키워드를 만나게 할 겁니다. 이 continue가 뭔지 설명해 드리자면 해당 회차를 끝냄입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이 for문을 돌다가 넘버를 일 증가시켰어요. 그러다 이제 나머지 영이면 해당 회차를 끝내고 다시 처음부터 돌아갑니다. 다시 for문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이게 뭐 조건이 맞지 않으면 계속 실행하는 거죠. 브레이크는 그냥 이 전체를 끝내지만 continue는 해당 회차만 끝내고 계속 실행시킵니다. 이 차이예요. 이 상태로 세이브하고 실행을 시켜보면은 이런 식으로 짝수가 아닌 홀수만 나오게 됩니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인 경우면 짝수밖에 없죠. 홀수는 나머지가 항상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 삼, 오, 칠, 구, 십일 이라는 숫자가 콘솔창에 출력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continue 어떤 식으로 활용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해당 회차를 끝냄, 그리고 다음 회차 시작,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브레이크와 continue 두 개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반복문을 제어하는데 필요한 녀석이다 정도만 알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또 다른 반복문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While인데 동안이죠. 이 조건에 만족하는 동안 계속 실행하는 겁니다. 뭐 true 같은 경우엔 계속 실행하겠죠. 무한 루프로. num plus plus print num 이런 식으로 실행하게 되면은 무한 루프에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중간에 제어를 줄 수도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이용해서 if num이 십보다 클 경우 break. Break는 for문 말고도 while문에도 적용 가능해요. 첫 번째 반복문 빠져나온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처음에 for문 눌렀을 때랑 같은 숫자가 출력되고 있죠. for문과 while문 마찬가지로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조건문 그리고 이 브레이크란을 통해서 제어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여기다가 true 대신 직접 조건문을 써놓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에 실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 num이 십보다 작을 경우에 계속 실행시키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부터 십까지 그대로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for문과 while문 문법만 살짝 다르지 거의 비슷하죠. 그냥 경우에 따라서 편한 걸로 쓰면 되겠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for문은 조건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반복 횟수가 명확할 때 주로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while문 같은 경우엔 반복 횟수가 명확하지 않을 때 주로 사용한다는 거, 이런 식으로 구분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while에 파생 문법이 있습니다. do while이라는 건데 이 문법은 어떻게 되느냐, do 안에서 일단 일 회차 무조건 실행될 내용을 써줍니다. num plus plus 그리고 print num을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조건을 비교해요. 그 조건은 while문 다음에 옵니다. num이 십보다 작을 때까지 계속 반복해라. 이게 바로 do while 문법입니다. 아까 while이랑 비슷한데 앞에 do가 붙어있죠. While문 같은 경우에는 조건문을 먼저 보고 그 다음 조건이 일치할 경우 실행을 했습니다. 근데 do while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일 회차는 실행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조건을 보겠다는 겁니다. 조건이 맞으면 계속 이 회차, 삼 회차 실행하겠죠. 근데 조건이 맞지 않다. 그럼 일 회차만 실행하고 이 반복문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런 것도 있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조금 독특한 반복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foreach라는 녀석인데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얘 타입을 바꿔줄게요. string, 그리고 변수 이름도 텍스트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안에 값을 가나다라 마바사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이 foreach 문법을 완성시켜 주겠습니다. char a in text 완성부터 시켰는데 키워드가 여러 개 보이죠? 이 텍스트는 당연히 변수 텍스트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리고 in이라는 키워드가 보이고 있어요. 이 in이라는 녀석은 텍스트 안에라는 뜻이죠. 텍스트 안에는 가나다라 마바사라는 글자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글자 여러 개를 쪼개겠다는 뜻이에요. 하나하나로. 그 쪼갠 타입, 가 한 글자, 나 한 글자를 받을 타입을 캐릭터, char로 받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char의 타입, 변수 이름은 a예요. 그러니까 텍스트를 쪼개서 a라는 변수에 하나씩 담겠다는 뜻이겠죠. print 저 a를 출력시켜 보겠습니다. print a. 이 상태로 save 실행을 해보면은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가나다라 마바사가 한 번에 출력되는 게 아니라 한 글자씩 출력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즉, 이 foreach라는 녀석은 커다란 덩어리를 작은 알맹이로 쪼개서 그 알맹이의 개수만큼 반복시켜 주는 게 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C샵의 대표적인 반복문 네 개와 그 반복문을 제어할 수 있는 break와 continue를 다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고 다음번 시간에 새로운 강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케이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